제가 오늘 어, 법, 법문하는 그 내용이 눈앞에 보이는 이 어, 현상계가 왜 사실이 아닌가, 이것에 대한 설명입니다. 이것에 대한 이해가 되면은 불교는 전부 다 이해가 된 겁니다. 그런데 이것이 이해가 안 되니까 눈앞에 보이는 어, 미운 사람을 보면은 성질이 나고 화가 나고 번뇌가 일어나죠. 그런데 경전에 보면은 눈앞에 보이는 이 현상계는 전부 다 허상이라고 이렇게 돼 있단 말입니다. 그런데 그것이 안 되죠. 그것에 대한 설명을 하겠습니다. 저 앞에 계시는 이 부처님을 보시면은 색깔이 어, 금색이죠. 금색이고 어, 부처님의 미소가 은은하게 어, 미소가 계시고 그 앉아있는 모습도 보면은 정말 근엄하시고 이렇습니다. 그것을 갖다가 지금 보고 있습니다. 그런데 저것을 보고 있는 것은 실제 보고 있는 것이 아니죠. 왜냐하면은 어, 우리가 과거에 어, 어떤 어릴 때 부모님으로부터 태어나가지고 어릴 때 어, 그 어떤 사물을 갖다 익히기 위해서 뭐 삼각형이라든지 사각형이라든지 동그라미를 갖다가 익힙니다. 그런데 애기들 가만히 이렇게 보면은 <clears throat> 어떻게 익히냐면은 입에다 넣어보기도 하고 또 손으로 만져보기도 하고 또 이것을 냄새를 맡아보기도 하고 이러면서 아, 삼각형하고 사각형이 차이가 있다. 이것을 갖다가 점차 점차 알게 되죠. 그와 마찬가지로 이 색깔도 이 빨간 색깔하고 검은 색깔하고 이 차이도 점차 점차 익힌 것입니다. 만약에 이것을 익힌 것이 아니라고 하면은 우리가 저 부처님을 딱 보는 순간에 어떤 현상이 일어날까요? 만약에 어, 과거에 어, 그 기억 속에 이게 당, 에, 어, 당겨두었던 이 정보가 정보를 이용하지 않고 만약에 저 앞에 계시는 부처님을 바로 지금 현재 이 자리에서 볼 수가 있다고 하면은 어떤 현상이 나타나냐면은 아, 저 부처님은 내하고 둘이 아니구나. 이런 생각이 바로 들어와야 됩니다. 그러면은 눈앞에 보이는 저 부처님하고 내하고 둘이 아니다는 것은 뭡니까? 하나다 이 말 아닙니까? 그런데 지금 하나로 보입니까?
안 보인다고 하는 이것은 뭐냐면은 <clears throat> 어, 저 앞에 있는 부처님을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이 아닙니다. 그러면 무엇을 보고 있냐면은 과거의 기억 속에 담아두었던 과거의 정보를 보고 있습니다. 어릴 때부터 어, 한 살도 되기 전부터 듣고 보고 하면서 이 소리라든지 어, 시각적인 이런 것을 하나씩 하나씩 머리에다 담아두었단 말입니다. 그것이 이제 과거의 어, 그 기억 속에 전부 다 담아둔 정보잖아요. 그런데 그 정보가 있기 때문에 어, 앞에 있는 부처님을 보자마자 영 점 일 초도 안 돼가지고 아, 저, 저분은 부처님이시구나. 색깔은 어, 노란 황금색이구나. 금방 알죠? <clears throat> 이것은 무엇을 말하냐면은 현재를 보지 못한다는 겁니다. 전부 다 과거의 추억 속에 있는 일을 지금으로부터 몇십 년 전에 있었던 현상을 지금 보고 있는 겁니다. 그 옛날 과거에 내가 담아두었던 그 정보들을 머리에서 끄집어내 가지고 그 정보를 보고 있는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에서 앞에 있는 부처님을 보면 내 마음 바깥에, 내 몸 바깥에 있는 현상계 사물로 이렇게 보는 겁니다. 그래서 어, 우리가 이 보는 것은 전부 다 허상입니다. 어, 불교 경전을 팔만 사천 이 법문을 어, 전부 다 떠들어봐도 어떤 말씀이냐면은 눈앞에 보이는 이 현상계가 꿈과 같고 어, 아침 이슬과 같고 헛개비와 같다. 이렇게 만약에 볼 수가 있다고 하면은 여래를 볼 것이다. 이것이 금강경의 골자잖아요. 그런데 부처님의 팔만 사천 법문이 무엇을 설명하기 위해서냐면은 눈앞에 보이는 이 현상계가 전부 다 너희들의 마음속에 있는 과거의 기억 속에 있는 정보들이다. 이것을 갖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시고 싶었던 겁니다. <clears throat> 어, 그러면은 어, 만약에 어, 어떤 사람이 오늘 아침 미운 사람이 가족 중에 있었단 말입니다. 부인이라든지 혹은 남편이라든지 누가 있었는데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어, 나한테 기분 나쁜 어, 행동을 했다고 했, 했을 때 그러면은 어, 그 대상이 밉지요. 미울 거 아닙니까? 안 밉습니까? 우리, 우리 신도님들 부처님이 돼가지고 안 미운가?
밉잖아요. 미운데 왜 밉다고 하느냐면은, 아, 내, 내가 이 간직하고 있는 나의 기준을 갖다가 건드렸잖아요. 나는 이렇게 이렇게 어, 생각하는데 저 사람은 내하고 반대쪽으로 생각해하고 내가 옳다고 생각하는 이 기준을 갖다가 상대가 무너뜨려 버렸거든요. 그래서 내 기준대가, 기준대를 상대가 무시했다. 그래서 성질 난 거잖아요. 그런데 그 상대가 내 마음이라고 생각해 본 적이 있습니까? 물론 이제, 어, 이 불교를 많이 공부하셨기 때문에 아, 저 상대가 내 마음이구나. 이것을 갖다가 이해를 갖다가 하실 겁니다. 그 상대가 내 마음이고 그 상대가 내 마음이 만든 내 자신이라고 만약에 생각했다고 하면은 성질은 안, 안 났겠죠. 나겠습니까? 안 나죠. 그런데 왜 성질이 났냐면은 내 마음이 아니고 남이라고 생각했습니다. 저 앞에 계시는 부처님이 내 마음이 만든 대상이라고 생각을 갖다가 못하는 겁니다. 그래서 이 문제만 바로 이렇게 해결이 되면은 불교는 이것으로서 모든 것이 다 맞춰집니다. 어, 그래서 어, 일체 유심조라고 화엄경에서 말씀하셨는데, 일체가 내 마음이 만든 내 마음이 만든 조작이다. 이것이 일체 유심조입니다. 그래서 어떻게 해서든지 이것에 대한 이해가 먼저 있어야 됩니다. 왜 눈앞에 보이는 이 현상계가 내 마음이 만들었다고 하는가? 이것에 대한 철저한 이해가 있으면은 마음이 놓여집니다. 그리고 또 이러한 이해가 있었다 하더라도 내 스스로가 그것에 대한 깊이 깊이 이해가 안 되고 확신이 안 되면은 또 그것도 이해만 거쳤지 또 나한테 적용이 안 됩니다. 그래서 어, 첫 번째는 이것이 이해가 돼야 되고 그 다음에는 확신이 돼야 됩니다. 그래서 경전에서는 의해가 있고 신해가 있습니다. 의해라고 하는 것은 뜻 어자에다가 이해할 해자가 의해입니다. 이것은 아름말입니다. 그냥 이해로서 생각하는 것이고, 그 다음에 신해라고 하는 것은 믿을 신자에다가 이해할 해자입니다. 이것은 뭐냐면 믿는 이해입니다. 즉 말해서 확신입니다.
눈앞에 보이는 이 현상계가 내 마음이 만든 내 마음의 표현이다, 이렇게 내가 확신이 됐다고 하면은 번뇌가 없습니다. 없습니다.